자, 이번 시간에는 CSS의 flex라는 개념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자, 이 flex라는 것은 1차원의 레이아웃을 만드는 개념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자, 여기에서 얘기하는 1차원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요소를 기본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수직으로 쌓는 개념으로 많이 만들잖아요. 그리고 그 수직에 대한 축은 Y축이고, 혹은 우리가 요소를 수평 정렬할 수 있다면 그것은 X축으로 요소들이 정렬되는 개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수직 정렬할 때 사용하는 축이라던가 수평 정렬할 때 사용하는 이러한 X축과 Y축이 바로 하나의 차원에 해당하는 개념이고요. 여러분들이 보통 이 차원이라는 단어를 과학 시간에나 보셨을 법한데 특별히 어려운 개념은 아니고 단순하게 우리가 요소를 정렬하기 위한 하나의 축이 여기에서 얘기하는 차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odePen으로 넘어와서 내용을 같이 살펴볼 건데요. 자, 일단 html 쪽을 보시면 컨테이너라는 클래스를 가진 요소에 div가 하나 있고, 그것의 자식 요소로 아이템이라는 클래스를 가진 div가 3개 있습니다. 그리고 숫자가 1, 2, 3 이렇게 작성이 되어져 있네요. 자, 그리고 컨테이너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있는 요소는 배경 색상이 로얄 블루이고, 각각의 아이템들은 가로 사이즈, 세로 사이즈 100픽셀 구분할 수 있게 border가 3픽셀에 파선에 빨간색으로 이제 테두리 선이 들어가져 있고, 배경 색상은 오렌지 색상입니다. 자, 그래서 요소가 위에서부터 아래로 수직으로 하나, 둘, 세 개가 쌓여 있는 상태고, 그 요소가 쌓여 있는 만큼 컨테이너의 크기가 딱 맞춰져서 화면에 출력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 블럭 요소들, 대표적으로 div 요소가 블럭 요소고요. 이러한 블럭 요소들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수직으로 쌓이는 성격을 가지고 있죠. 자, 그랬을 때 이 1, 2, 3번의 각각의 아이템을 수평 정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면, 아주 간단하게 내가 수평 정렬하고자 하는 그 요소들의 부모 요소, 즉 여기서는 컨테이너죠. 컨테이너 부분에다가 디스플레이라는 속성을 추가하시고 값으로 flex를 입력하시면 돼요. 자, 그럼 화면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수직으로 쌓여져 있던 각각의 요소들이 이제 수직이 아니고 수평으로 쌓이면서 왼쪽부터 오른쪽 순서대로 1번, 2번, 3번이 이렇게 잘 수평 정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특정한 요소에 display flex라는 값을 추가해서 이 CSS의 flex 개념, 즉 일반적으로 수평 정렬하는 개념을 아주 손쉽게 만들 수가 있겠고요. 이제부터 그와 관련된 다양한 개념과 속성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PPT로 넘어왔고요. 자, 화면을 보시면 지금 파란색 박스에 부모 요소가 하나 있고, 거기에 노란색, 주황색, 갈색의 자식 요소가 순서대로 위에서부터 하나씩 쌓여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그 부모 요소, 파란색 요소에는 디스플레이 값이 블럭으로 선언이 되어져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모 요소에 이렇게 디스플레이의 값을 블럭이 아니고 flex로 수정해주면 화면이 어떻게 바뀌어요? 수직으로 쌓여져 있던 각각의 아이템들이 이제는 왼쪽에서부터 수평으로 쌓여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즉, 수평 정렬이 된 것이고, 자, 여기서 우리는 이 CSS flex의 아주 중요한 개념을 한 가지 체크를 해야 돼요. 자, 그것이 바로 flex container와 flex items라는 개념입니다. 자, 어려운 건 아니고요. 자, 일단 우리는 이 파란색 박스, 즉 부모 요소에 디스플레이 값을 flex로 부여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부분에 flex라는 값이 들어있는 그 요소는 이제부터 우리는 flex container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 flex container가 된 요소의 자식 요소들은 역시 flex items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부모 요소 부분에다가 디스플레이 값을 flex로 지정하면 자연스럽게 flex container 하나와 그 자식 요소들인 flex item들이 만들어집니다. 자, 어디까지나 이것은 개념일 뿐이고요. 간단하게 다시 정리를 하면 display flex가 부여된 그 요소는 컨테이너라고 부르고 그것의 자식 요소는 아이템이라고 부른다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이 컨테이너와 아이템에 대한 개념이 왜 필요하느냐? 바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울 이 CSS flex와 관련된 속성들은 이 flex container에 부여하는 속성과 flex item에 부여하는 속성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flex container 부분에는 flex direction, flex wrap, justify content, align items 같은 이러한 다양한 속성들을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명시되어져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속성이에요. CSS 속성. 자, 그리고 그 컨테이너의 자식 요소들은 자연스럽게 아이템이 되는데 그 아이템 부분에 부여할 수 있는 속성은요, order, flex grow, flex shrink, flex basis 같은 이러한 각각의 아이템 부분에다가 지정해주는 또 별도의 속성들이 있죠. 자, 그래서 역시 정리하자면 우리는 어떤 특정 요소에 display flex를 부여할 수 있고 그것이 부여된 요소는 컨테이너고 그 요소의 자식들은 아이템들인데 여기서 컨테이너에 부여할 수 있는 속성이 따로 있고 아이템에 부여할 수 있는 속성들이 역시 따로 있다라는 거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살펴볼 속성은요, 바로 디스플레이입니다. 자, 우리가 예전에 디스플레이라는 속성 배웠어요. 대표적으로 우리는 이 디스플레이 부분에다가 block이라는 값이나 inline이라는 값을 입력해서 요소에 화면에 출력되는 특성을 제어할 수가 있었죠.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떤 요소에 디스플레이 값을 예를 들어서 flex로 입력함으로 해서 그 요소를 flex container로 만들 수가 있겠고, flex container가 된 요소는 그의 자식 요소들이 기본적으로 수평 정렬이 되는 화면 보여짐의 특성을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설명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조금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CSS의 flex 개념을 사용하려면 일단 가장 먼저 시작해야 되는 것이 flex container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그 컨테이너를 만들어야 되는 그 요소에는 display flex라는 값이 들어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 개념이 시작이긴 한데 아래쪽에 보시면 inline flex라는 값도 있어요. 자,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flex container를 만들기는 하지만 그 컨테이너가 마치 inline 요소처럼 동작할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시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냥 값으로 flex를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긴 하지만 때에 따라서 이 flex container를 inline 요소처럼 활용해야 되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값으로는 그냥 flex가 아니고 inline flex를 입력해서 마치 inline 요소와 같이 flex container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와서 그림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지금 보이는 파란색 박스들이 전부 다 display가 flex로 지정된 flex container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위에서 이 디스플레이 값에 flex라고 지정된 요소는 마치 블럭 요소처럼 화면에 출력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파란색 박스인 flex container 안에 있는 내용은 일단 무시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flex container들이 기본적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수직으로 쌓인다. 그것은 마치 일반적인 블럭 요소의 특성과 동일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블럭 요소는 기본적으로 auto라는 값이 들어있고, 여기서 블럭 요소는 그 auto라는 것을 통해서 가로 너비가 최대한 늘어나려고 시도를 하죠. 자, 이런 내용들은 우리가 앞서서 다 배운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지금 눈에 보이는 파란색 박스들 그 부분에다가 디스플레이 값을 추가했는데 값이 뭐예요? inline flex죠. 그래서 flexbox이기는 한데 마치 inline 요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기본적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수평으로 flex container들이 쌓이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안에 있는 내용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이 display flex 혹은 display inline flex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 있는 내용이 아닌 컨테이너를 기준으로 화면에 보여지는 특성을 정의하는 것이고, 대표적으로 블럭 요소와 inline 요소로 구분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inline 요소는 가로 너비가 기본적으로 최소 너비를 사용하려고 시도하기 때문에 이렇게 좌우로 줄어들어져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flex container가 블럭 요소의 특성이 될지 inline 요소의 특성이 될지를 제외하고는 display flex와 display inline flex의 차이점은 따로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flex direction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자, 우리가 display flex 혹은 inline flex를 통해서 flex container를 만들었다면 그 컨테이너에 주축이라는 개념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자, 기본값은 뭘로 돼 있어요? row라고 되어져 있죠. 그리고 다른 값을 살펴보시면 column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row와 column을 생각해 보면 기본적으로 열과 행을 이해할 수가 있죠. 혹은 행과 열일 수도 있고요. 자, 이런 것들 어디서 볼 수 있어요? 보통 테이블 구조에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주 사용하시는 구글 스프레드시트 같은 경우나 마이크로소프트의 엑셀 같은 경우에 행과 열로 이루어져 있는 어떤 표, 영어로 하면 테이블 구조죠. 그런 표에서 이 행과 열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 flex direction을 통해서 우리가 주축을 row로 할지 혹은 column으로 할지 혹은 다른 값으로 할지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 사실 이러한 내용들만 그대로 보시면은 조금 어렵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수평 정렬을 할 것이냐 아니면 수직 정렬을 할 것이냐라는 주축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축이 수평이면 수평 정렬이 되는 거고 주축이 수직이면 수직 정렬이 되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용어들이 조금 낯설고 어려워 보일 수는 있지만 개념 자체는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정렬을 위해서 이러한 개념들이 필요하다 정도로만 이해하셔도 충분하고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값으로는 row, 그 다음에 row reverse를 사용할 수가 있겠고, 둘 다 기본적인 수평의 축을 말하기는 하지만 reverse가 붙어 있으면 반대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평축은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요소들이 쌓이는데 반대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우측에서 좌측으로 요소가 쌓일 수 있는 구조가 돼요. 뒤에서 시각적으로 확인할 겁니다. 자, 아무튼 요거 두 개는 수평축. 자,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블럭 요소를 만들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수직으로 쌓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flex direction 부분에다가 column을 직접적으로 입력해서 수직축을 명시적으로 작성하는 경우가 그렇게 흔치는 않아요. 그리고 그것에 반대되는 column reverse도 있고, 아무튼 이 column과 column reverse는 수직에 관련된 주축을 설정하는 개념이고 row와 row reverse는 수평에 관련된 개념이다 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역시 화면을 보시면 가운데 어떠한 표, 즉 테이블이 그려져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테이블은 몇 개의 행과 몇 개의 열을 가지고 있죠. 총 5개의 행과 4개의 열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제가 파란색 영역으로 표시한 한 줄이 이 flex에서 얘기하는 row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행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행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수평을 의미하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렵지 않죠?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이번에는 column입니다. 자, 그래서 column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기본적으로 시작하는 어떤 수직에 관련된 개념이고 그것을 우리는 한글로 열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행은 수평, 열은 수직이라는 개념이다 라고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러면 다시 이 flex direction으로 돌아와서 자, 첫 번째 그림을 볼게요. 자, 일단 파란색 박스 부분에 display flex가 부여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이 파란색 박스는 뭐예요? flex container죠. 자, 그 flex container 부분에 주축을 설정해주는 flex direction이라는 속성을 추가하고 값을 row로 넣었어요. 자, 이 row는 기본 값이기 때문에 이 flex direction row가 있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사실상 동일한 값이죠. 자, 그랬을 때 이 row는 기본적으로 수평 정렬이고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정렬되더라. 그래서 첫 번째 아이템, 두 번째 아이템, 세 번째 아이템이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수평 정렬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그림을 보시면 display flex가 파란색 박스에 적용이 되어져 있고 그러면 파란색 박스는 뭐다? flex container다. 자, 그리고 flex direction을 통해서 주축을 설정하려고 하는데 주축을 영어로 하면 main axis입니다. 자, 값이 뭐예요? row reverse죠. 그래서 수평 정렬이긴 한데 반대로 되어져 있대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인데 그것이 반대이기 때문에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들어가서 flex container의 첫 번째 자식 요소인 노란색 박스가 가장 오른쪽에 있고 그 다음에 주황색 박스, 그 다음에 갈색 박스가 이렇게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정렬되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렇게 정리한 이 두 개의 그림을 다음으로 넘어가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그림이 뒤쪽이 조금 흐려진 상태로 앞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작성이 되어져 있는데, 자, 일단 display flex의 flex direction의 row였어요. 자, 그랬을 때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정렬이 되고 결국에는 수평 정렬이 되는 거니까 이 수평이라는 X축이 곧 주축이라는 개념이 돼요. 그래서 main axis. 자, 그러면 이 주축을 가로지르는 교차되는 축이 있을 것이고 그것이 이제 Y축에 해당이 되고 그것을 영어로는 cross axis라고 불러요. 자, 그랬을 때 이 flex direction의 로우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순서대로 정렬이 되니까 어디에서 시작해요? 왼쪽에서 시작하죠. 그러니까 수평 정렬, 즉 주축인 수평의 왼쪽이 시작점이 되는 것이고 그것이 끝나는 주축의 가장 오른쪽 부분이 이제 끝점이라는 개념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두 번째 그림 flex direction의 row reverse라고 되어져 있으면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시작하는 오른쪽이 시작점이고 끝나는 왼쪽이 끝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영어로 하면 이 부분이 엔드고 이 부분이 이제 스타트가 되는 거죠. 자, 이 스타트와 엔드라는 개념도 잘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뒤쪽에서 실제 값으로 사용할 겁니다. 물론 앞에 flex를 붙여서 이렇게 사용할 거긴 해요. 엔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flex를 붙여서 사용할 거예요. 자, 일단 지금 당장 중요하진 않지만 이 시작점과 끝점이라는 개념, 그 다음에 주축과 교차축이라는 개념 잘 기억해 두시고 이것은 그때그때 우리가 주축을 선언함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바뀌는 값이라는 거 역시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파란색 박스에다가 display flex를 부여하고 flex direction 주축을 로우가 아니고 column으로 선언을 했어요. 자, 그러면 column은 수직축이죠. 즉 Y축이고 Y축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요소가 쌓이죠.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위에서부터 아래로 요소가 하나씩 쌓여져 있고 어디에서 시작해요? 위에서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flex container의 위쪽 면이 뭘까요? 시작점이고 그 반대가 되는 아래쪽 면이 끝점이 되겠죠. 자, 그리고 오른쪽 그림 보시면 display flex로 flex container 선언하고 flex direction 부분에 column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뒤에는 리버스가 붙어 있어요. 그러면 수직축을 반대로 선언하겠다는 의미를 가지는 것이고 그래서 이번에는 위에서부터 아래가 아니고 아래에서부터 위로 쌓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 이런 순으로 쌓이고 그래서 아래에서부터 쌓이니까 아랫면이 시작점이고 끝나는 윗면이 끝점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주축은 이 두 개 다 뭐예요? 위에서 아래로 혹은 아래에서 위로, 즉 수직에 해당하는 축이 주축이 되는 것이고 그의 반대인 교차되는 축은 수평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것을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시작하니까 시작점은 위에 있고 끝점은 아래에 있다. 그리고 수직축이 주축이다. 그리고 교차축은 교차하는 축이니까 주축이 수직축일 때는 반대인 교차축은 수평인 거고 역시 오른쪽도 똑같죠. 근데 아래에서부터 시작한다라는 거. 그래서 아래가 시작점이고 위가 끝점이라는 거. 자, 이렇게 주축과 교차축 그리고 시작점과 끝점은 이 flex direction의 주축을 무엇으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상대적으로 바뀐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되는데요. 자, 대부분의 경우에 우리는 이 flex를 이용해서 수평 정렬을 할 것이기 때문에 조금은 이 내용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저는 이 flex를 단순하게 수평 정렬하는 용도라고 설명할 거긴 하지만 정확하게는 수평 정렬을 하던 수직 정렬을 하던 1차원의 하나의 축을 가지고서 정렬하는 개념으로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도 있어요.